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최장투라고 하고요. 어, 전 유튜브 영상 오늘 첫 업로드인데, 저는 앞으로 이제 주식, 그 중에서도 이제 미국 주식에 관한 어, 영상을 좀 업로드 할 거고요. 오늘은 첫 영상인 만큼 어, 투자라는 행위를 반드시 해야만 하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뭐 하루, 한 달, 뭐 반기, 일 년으로는 체감이 좀 힘들죠. 근데 수년이 지나 문득 생각했을 때 누구나 느끼셨을 만한 뭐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투자의 필요성, 무조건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유를 몇 가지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대한민국 평범한 직장인의 하나여 말씀드리고, 뭐 금수저, 뭐 고액 자산가, 뭐 고액의 뭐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누르지 마시고요. 음, 좀 영상을 더 보시면 더 이제 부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아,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는 평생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물며 죽을 때까지 일하며 돈을 벌고 싶지도 않아요. 물론 뭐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뭐 아무튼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을 하며 보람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는 분들도 많고, 어, 좌절함과 우울감에 시달려서 불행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대부분 직장인들이라면 이 두 가지가 적절히 섞여가지고 뭐 보람이랑 행복을 느낄 때도 있고 좌절과 불행을 느낄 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드시 경제활동을 해야 됩니다. 뭐 그래야 이제 먹고 사니까요. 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통신비, 뭐 지금 살고 있는 주거비, 식비, 뭐 의료비 이런 것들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아, 지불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고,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보편화된 방법은 직장에 다니는 거죠. 일을 너무 사랑해서 평생 하고 싶다고 해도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끝이 있고 더 좋은 대체, 대체제들이, 대체제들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음, 요즘 가장 무서운 게 뭐 기술의 발전, 에이아이의 상업화, 뭐 우리 당장 곳곳에 뭐 식당만 가도 요새는 뭐 키오스크 같은 걸로 주문을 많이 받잖아요. 근데 캐셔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잠깐 대한민국 연령병, 연령별 평균 연봉을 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뭐 소득이나 소비 습관에 따라서 얘기는 좀 달라질 수 있지만, 뭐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는 그냥 평균 임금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학력이나 성별, 직군 뭐 이런 거 관계없이 오로지 연령별로만 조회해본 연봉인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아, 내가 마흔 살인데 뭐 오천칠백만 원밖에 못 벌어? 뭐 그거나 벌어? 뭐 내가 서른인데 어, 뭐 나는 연봉이 삼천오백만 원인데 뭐 평균이 사천사백만 원이야? 뭐 이런 걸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에요. 예. 근로를 통, 그러니까 근로를 통해서 얻는 소득은 보시면 어느 순간 피크점을 찍고 점점 내려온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뭐 막 성별에도 뭐 직군에도 관계없이 일정 수준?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오십에서 오십사 세가 제일 많죠, 평균 연봉이. 근데 그 후로 이제 점점 줄어든다는 거예요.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인간은 생각보다 오래 산다.
여러분들 국민연금이 처음 도입된 팔십팔 년도에 어, 대한민국의 그때 기대 수명을 몇 세로 계산했는지 아시나요? 네, 고작 칠십 세입니다. 칠십 세까지 인간이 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연금공단에서 예산을 편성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요즘은 이제 여든, 팔십에 돌아가셔도 일찍 들어, 일찍 돌아가셨다는 말을 듣는 세상이 왔죠. 불과 오, 육십 년 전쯤에는 환갑이 엄청 큰 잔치였던 거 아세요? 육십 년대 이전에는 낮은 의료기술 수준으로 평균 수명이 고작 오십삼 세였답니다. 오십삼 세. 그 천구백이십 년대 출생자분들부터 평균 수명이 환갑을 넘기 시작한 거예요. 아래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평균 수명이 팔십삼 점 육 세예요. 예, 물론 아, 예, 아무튼 뭐 그래서 요즘은 환갑은 이제 직계 가족들과 식사 혹은 여행 정도로 마무리를 하죠. 뭐 기대 수명에 대한 뭐 기대 수명이 이제 올라간 요인이 이제 뭐 의료비 지출이나 뭐 교육, 소득 뭐 이런 거라고 하는데, 아무튼 우리는 <laughs> 이제 오래 살아야 된다는 거, 앞으로는 점점 더 늘겠죠. 예. 이십일 년 기준 팔십삼 세니까 진짜 백 살을 넘어서 막 백이십 살 뭐 이렇게 사는, 그러니까 앞으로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서 뭐 안타깝게 저한테 한번 말씀해 주셨, 말씀해 주셨던 게 있는데, 이제 뭐 너희 세대에는 너무 골골대면서 오래 살까봐 걱정이시라는 거예요. 어려서, 어려서부터 이제 패스트푸드 먹죠, 뭐 식습관 안 좋죠, 뭐 의자에 항상 대한민국 학생들 앉아 있었죠, 비활동적인 생활 같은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몸은 안 좋아지는데 의학이나 약학은 너무 발달을 해서 몸은 계속 아프고 뭐 골골대면서 오래 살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삶을 경험할까봐 걱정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에, 뭐 불과 오십 년 전이랑 뭐 지금의 기대 수명을 봐도 뭐 눈에 띄게 차이 난다는 걸 알 수 있고, 뭐 과거 뭐 생기 넘치는 뭐 젊은 분들도 지금 이제 노인이 돼서 지금 노인 빈곤율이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사십이 퍼센트나 된다고 하니까 열 명 중에 이제 네 명의 노인들은 지금 생계에 허덕여 삶을 간신히 뭐 이어나가는 분들이 있다는 얘기겠죠. 네. 뭐 초고령화 사회로 이미 진입을 했죠, 대한민국은. 네. 앞으로 젊은 청년들이 이제 한 명당 세 명 정도의 노인들의 노후를 책임져야 된다는데, 그 미래를 위해서 우리도 지금 무언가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돈의 가치는 영원하지 않다. 자, 우리가 아등바등 열심히 일억을 모았습니다. 과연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그 가치가 같을까요? 아, 여기서 제 나이가 좀 나오는데, 제가 이천십사 년에 이제 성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처음 술을 마셨을 때 소주 가격이 이제 삼천 원이었어요. 삼천 원. 네, 지금은 평균 오천 원. 강남 같은 경우는 육천 원 정도도 하더라고요. 네, 불과 딱 십 년이 됐거든요. 십 년이 지난 사이에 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생활하는데 필요한 뭐 교통, 먹거리, 뭐, 뭐 이런 거 다 물가가 엄청 올랐잖아요. 네. 한 가지 안 오른 건 우리들의 월급, 뭐 이런 느낌이죠. 자, 표를 좀 정리해 봤어요. 네. 이거는 좀 어디서 갖고 온 건데, 다 대부분 이제 우리가 생활하는데 필수적인 소비재들 위주로 데이터를 분석한 것 같아요. 뭐 돼지고기도 이백팔 원이었다가 만 원이 되고, 짜장면도 한 그릇에 뭐 백 원이었다가 요새는 한 오, 육천 원, 육, 칠천 원 하죠, 한 그릇에. 소주도 마찬가지고.
자, 우리가 항상 딜레마에 빠지죠. 월급을 받으면 열심히 저축하고 지출 습관을 뭐 통제하고 절약하고 정말 빠듯하게 산다고 생각하는데 왜 돈이 안 모일까요? 아, 물론 뭐 한 달에 이백 벌어서 뭐 백구십만 원 정도 쓰는 뭐 소비 습관을 가지신 분들은 안 됩니다. 예. 아, 혹은 뭐 또 가정에 이제 사정이 있어서 뭐 빚이 있어가지고 그걸 갚는다거나 뭐 이렇게 뭐 특수 상황에 놓인 분들은 제외하고요. 예. 아무튼 임금 상승, 임금 상승률의 폭은 적고 물가는 꾸준히 상승하는 요인이 아마 제일 클 겁니다. 올해도 내 연봉은 동결인데 소주 값은 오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으로 십 퍼센트가 올랐으면 당연히 지출이 크겠죠. 네. 뭐 미국 연준에서도 이 물가 상승률의 목표치를 이 퍼센트로 지금 잡으려고 노력 중이잖아요. 네, 인프, 음, 그러면은 이제 인플레이션을 삼 퍼센트로 가정하고 지금 일억의 가치에 대해 알아볼게요. 우리가 열심히 모은 일억. 자, 현재는 이제 일억의 가치인데 이 돈의 가치가 십 년 차에는 아, 칠천육백만 원, 이십 년 차에는 오천육백만 원, 삼십 년 차에는 사천백삼십만 원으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인플레이션을 삼 퍼센트로 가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금리 시대에 일 퍼센트대 예금 상품을 가입해서 만기를 채우면 그게 과연 돈을 버는 걸까요? 네. 인플레이션 삼 퍼센트로 적용을 하면 매년 일, 이 퍼센트씩 손해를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저금리 시대에 살았잖아요. 어, 처음 겪는, 이제 작년 같은 처음 겪는 고금리에 여러 얘기들이 많지만 뭐 완전히 뭐 영 퍼센트 초저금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은 분명 높은 금리가 맞고 이 금리는, 이, 이 금리는 시간이 지나면 분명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걸 반드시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머지않은 미래에는 참치김밥 한 줄을 만 원 주고 사 먹을 거예요. 진짜로 치킨 배달을, 그러니까 치킨 한 마리 배달하려면 배달비 포함 사만 원이 넘는 돈을 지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네 번째. 우상향하는 자산과 현금을 지속적으로 바꾸는 행위를 해야 합니다. 즉, 투자를 해야 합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인데요. 어, 위에 현금의 가치를 보셨으면 다소 다른 모양의 그래프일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그래프가. 네, 바로 미국의 대표 증시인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에스피와이, 스파이라고 하죠. 스파이 이티에프의 구십삼 년도부터 현재까지 차트예요. 아, 약 팔백칠십육 점 칠일 퍼센트, 네, 팔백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일억을 투자했으면, 어, 구억 칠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일억 투자했을 때 한 삼십 년 뒤에 가치가 사천육백만 원이었나요? 네, 그러면은 그 가치를 상쇄하고도 엄청난 큰 이득을 벌고 있는 거죠. 네, 물론 배당 재투자조차도 하지 않은 케이스예요. 토탈 리턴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네, 여담으로 미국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 간단한 이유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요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영상을 하나 더 올려드릴 거예요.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세계 주식시장의 절반 정도를 미국이 차지하고 있거든요. 한국은 한 일 퍼센트대. 음. 이제 이 차트가 이제 코스닥, 코스피, 대한민국 대표 증시죠. 그리고, 어, 이 차트가 이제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미국의 대표적인 증시죠. 약 사십 년 차트 전저점 대비 상승률만 놓고 보더라도 코스피는 한 천오백 퍼센트, 코스닥은 이백이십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삼천 퍼센트, 나스닥은 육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한국 시장은 뭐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워낙 좀 장난질이 심하죠.
그런 장난질에 이제 질리신 분들이 이제 미국으로 이제 미국 투자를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어, 자본주의라는 것은 좀 이 본질을 알면 그러니까 잘, 잘난 놈이 계속 잘납니다. 즉, 그러니까 잘하는 기업들이 계속 잘하고 또 이제 잘할 기업들이 그 시장으로 들어옵니다. 예, 전 세계의 우수한 인재는 매년 미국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공룡 기업들이 대부분 다 미국 기업들이죠. 예, 세계 시총 일 위, 무려, 무려 그러니까 two trillion 달러, 뭐 얼마죠? 삼천조가 넘죠. 예. 무섭게 추격하고 있는 이 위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인 사티아 나델라 역시 인도에서 왔고요. 지금 일론 머스크 이제 테슬라 씨이오죠. 세계 지금 개인 자산 일 위를 가지고 있는데, 어, 일론 머스크 역시 남아공 출생으로 이제 어려서부터 미국으로의 이민을 꿈꾸면서 살았다고 하죠. 뭐 그 결과 뭐 성공했고요. 그러니까 이번 달 전교 일 등이 어디서 나올 거냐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난 시험 전교 일 등에서 이십 등 사이에서 나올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지난 시험 전교 이십 등에서 오백 등 사이에서 나오는 확률이 높을까요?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지금 가치가 떨어지는 현금을 그러니까 가치가 보존되고 상승하는 그런 자산들로 바꿔야 되는 이유예요. 예. 그러니까 실물 자산에 투자하는 것도 좋고, 뭐 금융 자산에 투자하는 것도 좋고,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도 좋고, 재테크도 좋고, 월급 외 부수입을 만드는 것도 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어, 이제 핵심은 이제 근로소득에만 의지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근로소득을 통해서 얻은 현금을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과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십오 년 뒤 평균 육천만 원의 근로소득이 아무리 올라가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면 한 사천만 원대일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금액에 관계없이 시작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예, 물론 뭐 결혼 자금, 뭐 자녀 양육비나 뭐 자동차도 사셔야 되는 분들, 뭐 주거지 마련하셔야 되는 분들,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존재하지만, 예, 주식은 이제 소수점 거래 기능으로 아, 천 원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물론 이상한 건 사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천 원으로 시작한 투자 경험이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거예요. 예, 오늘의 핵심이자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 세대의 이제 투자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매달 오만 원, 십만 원 투자도 좋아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빨리 시작해서 복리의 효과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제 첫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다음 편에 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차근차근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투자하고 있는 주요 종목 세 개인데요. 물론 투자 종목 수는 더 되지만 거의 다 이 세 개의 주식의 비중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천천히 차근차근 모든 종목들 다 공개하고 보유 수량, 평단가, 투자 금액까지 다 상세히 올려드릴 거니까요. 네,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처음 해보는데 어색하네요. 네, 알림 설정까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